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재무주치의 닥터 이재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쭈통령입니다.
자, 오늘 또 쭈통령과 함께하는 재무톡 두 번째 이야기예요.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좀 재테크에 대한 내용보다 우리 여자분들, 자, 여자 고객 진짜 많으시죠?
네, 저는 대부분 80%가 여자 고객님들이세요.
그쵸. 자, 근데 그 여자 고객들을 보면 돈을 못 모으는 어떤 특징들이 있다고?
네, 제가 전 직장이 이제 패션업 쪽에서 일을 했었는데 그쪽에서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까 돈 못 모으는 여자들의 그런 특징들이 다 보여요.
네. 네. 저도 여자 동생이 있어요. 제가 저 여동생이 있는데 여동생도 마찬가지예요.
아, 진짜요?
인터넷 쇼핑을 하면 눈을 못 떼.
아, 여자들이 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아니 너는 그거 또 사? 그러면 내가 봤을 땐 똑같거든 옷이.
근데 그게 여자들의 사는 낙이에요.
<laughs> 아니 니트를 빨간색 니트가 있고 빨간색 니트가 있어.
그 보는 게.
그 남자들이 보면 빨간색 니트고 빨간색 니트거든. <laughs> 근데 여자들은 이게 아니더라고요.
하늘 아래 같은 색깔은 없다고 여자들한테는 빨강색이어도 다 같은 빨간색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오늘 돈 못 모으는 여자들의 세 가지 특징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여자들이 돈을 못 모으나요?
이제 첫 번째 유형은 뷰티에 너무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에요.
뷰티.
네.
요즘 진짜 TV 방송 보면, 그리고 이 유튜브만 봐도 그래.
맞아요. K-뷰티 유명하잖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뭐 요즘 여자들의 파우치?
아, 맞아요. 저도 <laughs> 그 방송 저 진짜 좋아해요.
<laughs> 뭐 여자들의 파우치라 그래서 그 파우치를 열었더니, 야, 무슨 여자들 화장품 왜 이렇게 많아요?
파우치만 해도 아마도 이만할 거예요. 진짜 커요.
아, 그걸 다 쓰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냥 여자들 욕심이에요.
솔직히. 욕심.
네. 뭔가 이 컬러랑 이 컬러랑 너무 다르기도 하고 뭔가 이게 데이트할 때 쓸 것 같고 이건 친구 만날 때 쓸 것 같고 그러니까 여자들의 좀 과한 욕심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요즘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여자들 그 손톱 그 네일 아트라고 하나?
아, 네, 맞아요.
그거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그 네일 아트가 생각보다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게 아마도 한 번 봤는데 기본 4만 원에서 네, 4만 원에서 이제 칼라 같은 거 추가하고 뭐 큐빅 같은 거 추가하게 되면 10만 원까지 간다고 하더라고요.
기본 4만 원?
그리고 손톱에만 쓰는 것도 아니고 발톱도 이제 요즘은 관리를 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페디큐어. 그러면 우리 쭈통령은 네일 아트 자주 하세요?
아니요, 저는 안 해요. <laughs>
자, 그럼 돈 못 모으는 두 번째 유형.
두 번째 유형은요, SNS.
SNS요?
SNS 아시죠? 뭐 요즘 인스타그램, 뭐 페이스북, 트위터 핫하잖아요.
그쵸. 뭐 트위터는 너무 옛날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인스타, 페이스북, 그다음 뭐 요즘 유튜브도 있고, 네.
<laughs> 네, 네, 유튜버도 있고 우리가 이제 뭐 SNS를 보면 셀럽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그쵸. 요즘 뭐 인스타 스타 뭐 이런 사람들, 네.
이렇게 네, 인스타스타 해가지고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매는 가방, 옷, 화장품, 그냥 외적인 거를 다 따라하려고 해요, 여자분들이.
어.
아, 뭔가 사야 될 것 같아. 안 사면 내가 뭔가 자다가 일어났는데 막 눈에 아른아른 거려요.
어. 네.
여성분들은 지금 공감하실 거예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충동 소비가 또 저축을 못하게 만드는 거죠.
음. SNS를 하는 그 시간 있잖아요. 시간과 소비와 굉장히 많은 연관이 되어 있대요. 그렇기 때문에 SNS를 조금 기피하라는 건 아니지만 SNS에 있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돈 못 모으는 여자들의 세 번째 특징 한번 들어볼게요.
디저트입니다.
<laughs> 디저트. 이건 공감해요. 네.
디저트입니다. 왜냐면 우리가 맛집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좋아, 좋아.
여자들은 맛집보다 이제 디저트 맛집 이런 거 찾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이쁜 카페에서 사진 찍어서 사진도 올리고 또 맛있는 음식, 또 이쁜 음식 사진 찍어서 또 올리는 거, 그 맛에 여자들이 이제 주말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난 진짜 그때 깜짝 놀란 게 있어요. 요즘 고디비 그 초콜릿 있어. 그러면은 진짜 요만한 초콜릿이거든요. 그게 진짜 한 7,000원, 8,000원 해요.
진짜 비싸요. 맞아요. 진짜 비싸요.
근데 여자들은 이거 먹어.
진짜 좋아해요. 그리고 또 여자들이 단 거.
근데 그런 거 먹으면은 뭔가 힐링이 돼요?
스트레스가 풀리죠. 평일 동안 상사한테 받았던 스트레스가 초콜릿 하나로 다 풀려요.
아니, 디저트를 먹으면 풀린다고요?
<laughs> 네, 다 풀려요. 단 것만 먹으면.
자, 여자분들이 그럼 한 달에 디저트로만 소비하는 게 10만 원이 넘는다, 안 넘는다?
넘죠.
넘어요?
당연히 넘죠.
와.
하루에 커피를 한 잔 이상을 드시니까 그것만 계산을 하고 또 주말에 또 카페 가서 케이크 먹고 뭐 마카롱 먹고 뭐 디저트 먹고, 그러니까 다른 디저트 먹고 하면 10만 원은 최소죠, 최소.
자, 저축 잘 못하는 여자들의 세 가지 특징에 대해서 오늘 또 쭈통령이랑 이야기를 해봤어요. 자, 또 오늘 이 방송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말.
저는 이제 여성분들께 이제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이제 뭐 마케터 분들이 여러분들의 뭐 행동 패턴 그리고 소비 패턴을 이제 분석을 하고 뭘 좋아할지 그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내려가지고 여러분들이 뭘 하나라도 더 살게끔 하는 게 그 마케터들 그리고 또 기업의 전략이거든요.
행동 패턴. 네, 그렇죠.
마케팅 전략이거든요.
네.
근데 그런 마케팅 전략에 조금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똑똑한 소비 습관 들이시기를 바랄게요.
네, 좋습니다. 어떻게 하면 돈을 덜 쓸까? 결국엔 덜 쓰는 게 돈을 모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오늘 이 말 드리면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
안녕.